안녕하세요, Aranuna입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구월 달도 알리 공동구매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선 어, 핵꿀템 가격으로 제품 세 개 가져왔는데요. 제품 세 개 먼저 간단하게 어떤 거 가지고 왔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요 믹스드 세븐디 풀카본 경량 안장 가지고 왔고요. 두 번째 제품은 그 리노워크의 대용량 자전거 방수 가방, 그리고 세 번째가 자전거 실내 거치대 스탠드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오늘은 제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요. 구월 십팔일 네 시에 네 시부터 쿠폰을 사용해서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코드를 공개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어떤 제품을 Aranuna가 공동구매를 하는지 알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이 세븐디 경량 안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저는 경량에 관심이 많아서 일단 버크라는 백오십 밀리미터짜리 안장에 무게 백일 그램짜리 안장, 경량 안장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제품을 대신하여서 경량 안장을 찾고 있었는데 저희 팀원들이 많이 사용하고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 요 세븐디 안장이더라고요. 세븐디 안장을 제가 무게를 쟀을 때는 딱 백구 그램이 나왔어요. 원래 사용하던 사십오만 원짜리 안장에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가격에 경량 카본 안장을 사용해 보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제품을 select하게 되었습니다. 파이브디, 식스디, 세븐디 이렇게 있어요. 오디, 육디, 칠디. 이게 무게가 각각 다르고 가격도 달라요. 사람마다 좌골 넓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안장 사이즈도 다 다르다는 거. 안장이라는 게 아무리 좋은 안장이라고 해도 본인에게 맞지 않으면 엄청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 안장이 여러분들에게 맞을 수도 있고 불편할 수도 있어요. 최저가 십팔 달러, 하나로 이만 삼천 원 정도 되는 이 가격에 한번 안장을 테스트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 가격에 가지고 왔습니다. select한 건 여기 세븐디 안장이에요. 요거는 백사십 밀리미터짜리이고요. 세븐디 안장은 백팔 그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실측했더니 백구 그램 나오는데 이것도 뽑기마다 다를 것 같아요. 사실 저한테는 안 맞았어요. 여성 팀원이 쓰고 있는 친구들도 있는데 어, 이게 정말 사람마다 케바케여가지고 이 안장이 맞을 것 같다 <laughs> 하시는 분들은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풀카본 안장을 이만 원대에 살 수 있다는 것도 정말 메리트가 있는 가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파이브디, 식스디, 세븐디 모든 걸 구매를 하셔도는 되는데 쿠폰도 다 제가 해보니까 먹히긴 해요. 제가 select한 안장은 세븐디여가지고 이 안장만 오 일에서 칠 일 무료 배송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요 다른 안장을 구매하시면 십 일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리 제품은 사실 네, 주문해놓고 언제 올까 이렇게 까먹을 듯 하면 그때쯤 물건이 항상 도착했던 것 같아요. 제가 사용했던 경량 안장과 약간 다른 점이 있었다면 추가된 게 여기 폼이 약간 있어요. 아예 경량 안장에는 폼이 전혀 없이 그냥 딱딱한 안장이었다면 요 경량 안장에는 폼이 있다는 게 차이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택한 제품은 요 리노워크의 대용량 자전거 가방입니다. 제가 시월 달부터 국토종주를 지금 계획하고 있는 찰나에 어떤 자전거 가방이 유용할까 싶어서 선택한 가방이고요. 리노워크라는 브랜드가 자전거 가방으로 엄청 알리에선 알려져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그리고 후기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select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굉장히 디테일하고 깔끔하고 견고하고 잘 만들었다는 생각을 해요. 요 메인 백이 팔 리터고요. 프론트 백이 사 리터입니다. 그래서 팔 리터만 구매하실 분들은 팔 리터 구매하시면 되고 사 리터를 구매하실 분들은 사 리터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두 개 다 구매하실 분들, 그 두 개를 제가 select해놨기 때문에 그분들만 오 일에서 칠 일 무료 배송을 받으실 수 있고요. 만약 각각 나는 요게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한 십 일 정도 생각하시고 여유롭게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백은 엠티비나 전기자전거에 설치가 가능한 사이즈였고요. 이 프론트 백은 로드 바이크에 설치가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품 사이즈를 꼭 확인하셔가지고 본인 자전거에 설치가 가능한지 한번 꼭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전거를 타면서 어떤 날씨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 생활 방수뿐만 아니라 완전 폭우가 내려도 방수가 되는 제품이고요. 메인 백은 옆에서 물건을 뺄 수 있고요. 프론트 백은 위에서 물건을 뺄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제품이 눈에 들어왔던 게 중요한 물건이 담겨져 있는 바 백을 이렇게 뭐, 뭐 화장실 가거나 아니면은 밥 먹으러 가거나 쉬러 갈 때 이렇게 여분의, 여분의 끈을 이렇게 착용을 하면은 뭔가 숄더백이나 엠티백처럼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 있다는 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근데 팔 리터가 사실 저는 이렇게까지 큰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짐을 싸다 보면 팔 리터가 다 채워지는 마법 공감하십니까? <laughs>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전조등을 달 수 있게끔 해놨더라고요. 팔 리터를 구매하실지 사 리터를 구매하실지 아니면 전체 다 구매하실지. 이 제품도 이렇게 바 백 같은 경우에도 한국에서 구매하면 가격이 꽤나 나가요. 요거 전체 다 해서 이십사 달러 정도 할인 가격을 받아왔습니다. 한화로 한 삼만 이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 가격에 십이 리터의 가방을 구매할 수 있다는 건 엄청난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제가 select한 세 번째 제품, 자전거 거치대 실내 스탠드입니다. 좁은 공간에서 자전거를 기립하여 거치하거나 타이어 부분으로 거치하거나 이렇게 chainstay에 거치 가능한 스탠드입니다. 사실 제가, 어, 원하는 제품과 다른 제품이 배송이 되었어요. 근데 이 제품으로 제가 부득이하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알리 측과 협의 끝에 보통 공동구매하면은 이십, 많아봐야 삼십 퍼센트까지거든요. 그래서, 어, 협의 끝에 정말 자신 없을 할인율 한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되는 할인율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집에 스탠드가 없으신 분들은 가볍게 구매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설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 부분 딸깍 껴주고 들어있는 볼트, 나사 조여주면 끝! 최저가 십 달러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만 삼천 원 정도 되는 오 일에서 칠 일 무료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엄청난 꿀템 아닌가요? 제가 선택한 제품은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투인원 제품입니다. 이 무게랑 여기 가로, 세로 높이 꼭 확인하셔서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상품 설명으로 끝나고 내일 월요일 네 시부터 최저가 쿠폰이 풀리기 때문에 제 영상 알림 해두시고 꼭 좋은 가격에 좋은 제품들 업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안전 라이딩 하세요.